금메달을 목에 걸었는데 왜 이 청년은 울고 있을까요? 가슴에 달린 건 조국의 국기가 아니었으니까요. 천구백십 년 조선은 일본에 나라를 빼앗겼습니다. 평양의 한 학생은 운동장을 미친 듯이 달렸어요. 스승 김교신은 그에게 말했죠. 달려라, 조선을 위해. 그는 베를린 올림픽에서 세계 신기록으로 금메달을 땄습니다. 하지만 유니폼에 욱일기가 달려 있었죠. 그는 월계수 나무가지로 일장기를 가렸습니다. 동아일보는 더 과감했어요. 일장기를 아예 지워버렸죠. 결과는 신문사 폐간, 여덟 명의 기자가 옥고를 치렀습니다. 손기정은 사십 년간 침묵해야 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그는 마침내 태극기를 달고 성화를 들었죠. 육십사 세 노인의 눈에서 사십 년 묵은 눈물이 흘렀습니다. 스승의 가르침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꿨고 그 영향력은 역사를 바꿨습니다.